난 솔직히 우리나라 한 이천 년대 초반이 진짜 방송 황금기라고 생각하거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윤석열 에 소리 내 나면 이제 뒤로 이제 푹
이것저것 다 시도하던 때잖아. 아, 어, 맞아, 맞아. 그런 거 하면 좋지.
어 위에서 물이 갑자기 푹 내, 내려온다든가 어
벌금 내고. <laughs> 윤석열이 어, 국정 기자회견 할 때 에 한 번 하면은 의자가 날아가고 도리도리 한 번 하면 물이 내려오고 그런 그런 거를 한 번씩 해야 이제 아 재미가 있다 그러지.
어 에 한 번 할 때마다 이제 어 어, 어, 어 그치. 이준석은 기본적으로 한 번 할 때마다
아 진짜 웃기다. 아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문제는 쩝소리 한 번 낼 때마다 아니 도대체 왜 쩝소리를 왜 내는 거야 진짜.
어 <laughs> 진짜 쩝소리. 그게 아 늙어서 그런 거야.
아 좀, 좀 에, 에.
늙어서 늙으면 입이 안에가 마른데.
그러니까 이 윤석열도 에, 이걸 왜 내는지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중에서 이런 언어 습관이 있는 사람이 드물잖아.
그치
에, 어, 그러니까 어 같은 걸까? 혹시 어, 어, 에.
그치 그, 그런 거지 않을까? 생각하는 시간에 공기가 빠져나가는 중 아니야? 영혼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중 아니야?
이걸 이걸 어 이준석도 기본적으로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가 되게 전염되기가 쉬운 말이더라.
맞아.
나도 어느샌가 막 그냥 기본적으로라는 말을 좀 하게 되고 어, 좀 정치 관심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라는 말을 되게 자주 써.
음 맞아 맞아.
어, 막 깜짝깜짝 놀래 나 들을 때마다 이준석인가? 했대.
그리고 한 삼, 사 년 전쯤부터 아마 이준석의 등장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
어, 어.
이준석의 정말 잘못된 언어 습관 중 하나가 부분이야.
아, 그런 부분에서 부분.
부분. 근데 내가 다 어떤 정치인, 내 지금 기자 생활을 쭉 하면서 어떤 정치인들의 스피치를 다 들어봐도 부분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음.
근데 그게 아마 한 삼, 사 년 전쯤에 이준석이 세상에 등장을 하고 난 다음부터 이 뉴스에 나오는 모든 commentator들, 모든 모든 그 화자들이 다 부분 부분 거려.
예를 들어서 어, 응, 응, 어.
그 부분은 답변 드릴 수 없는 부분이고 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어 무슨 부분이고 어떤 부분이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부분을 쓰지 않아도 되는 지점에서 어 다 부분으로 하는 거야.
어, 타이밍에서도 어, 어.
그냥 질문 주신 그 부분은 좀 어려운 부분이라서 답변 드릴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너무 부분 부분 부분인데 방금 질문 주신 내용은 답변 드릴 수가 없습니다라고 하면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부분을 하나도 넣지 않고도 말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준석 나 내 내 기억으로는 내가 느끼기엔 이준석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그 양반의 그 백분 토론에 나와가지고 막 때려박을 때 하는 그, 그 말씀하신 거는 그런 부분인 거고 기본적으로 살펴보시면 그런 부분인 거고 이런 말투가 있었어.
아, 그래?
어떤 부분 어떤 부분 하는 게 모르겠어.
어.
이준석 때문에 그런 건지 이준석도 그 시기에 누군가에게 옮아온 건지 모르겠는데 그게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막 귀에 엄청 거슬리더라고.
아, 근데 언어는 사실 좀 전염이 음.
다 옮아.